미쳤다. 이건 내 거다. 헉, 대박. 보고 계시나요? 산마노 씨? 안녕하세요. It's okay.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옆에 뭔가 거대한 박스 하나를 두고 시작을 하는데요. 이번에 Z플립4가 출시됐죠. 사실 Z플립뿐만 아니라 갤럭시, 삼성이 뭔가 되게 다양하고 힙하고 MZ세대가 원하는 그런 멋있는 브랜드들이랑 콜라보하는 걸로 유명한데 과연 이번에는 어디랑 콜라보를 했을까? 저도 이렇게 유심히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조합이었어요.
산타마리아노벨라랑 콜라보를 했다는 거예요. 산타마리아노벨라가 아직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저도 이 브랜드를 사실 최근에 알았어요. 향수나 body wash 같은 이런 향기 관련 제품 알아보다가 트와이스 나연님께서 자기는 향수를 안 쓰고 대신 body wash를 쓴다라고 해서 되게 유명해진 제품이 있는데 그게 산마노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사고 싶어 하던 와중에 이번 플립4랑 산마노가 콜라보를 했다 그래서 미쳤다. 이건 꼭 내가 만져봐야 된다. 이건 내 거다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 갤럭시 Z 플립4 산타마리아노벨라 아이리스 에디션.
이번에 SKT랑 손을 잡았다고 합니다. 진짜 휴대폰 브랜드랑 향기 브랜드랑 콜라보를 할 줄이야. 상상도 못한 조합. 산마노.
산타마리아노벨라의 800년 노하우를 담아낸 아이리스 오드 퍼퓸이랑 산타마리아노벨라의 개성과 헤리티지를 담아낸
SKT 산마노 에디션의 만남이라고 하니까 바로 뜯어볼까요? 산마노 최초 오드 퍼퓸 아이리스와 더불어서 베스트셀러 오드코롱 4종 이렇게 총 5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오드코롱 4종은 프리지아, 로사 가데니아, 엔젤 디 피렌체, 멜로 그라뇰 이렇게 4가지입니다. 제가 빨리 뜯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렇게 보이시는 이 우드 보관함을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저도 맨 처음에 무슨 보따리 같은 거에 엄청 무거운 박스가 있어서 나 맨 처음에 그냥 콜라보라고 해서 그냥 플립에 쓸 수 있는 케이스 이렇게 쫌쫌따리 몇 개만 주는 줄 알았는데 엄청난 박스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뭔가 싶었거든요. 근데 정말 진짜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확실히 그런 플라스틱으로 된 저렴한 거랑 정말 다르죠. 마감이나 뭐 전체적으로 되게 고급스럽다라는 게 한눈에 딱 이렇게 느껴지고요. 맨 윗부분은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열리는 스타일이고 아래 두 개가 당겨서 쓰는 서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안에 이렇게 산마노 에디션 구성품들이 들어있는데 이걸 다 꺼내고 나서는 액세서리 보관함이나 뭐 차키 보관 같은 그런 보관함으로 쓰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박스 위에 산마노 로고가 이렇게 <laughs> 박혀있는데 괜히 산마노라 하니까 뭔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laughs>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맨 위에를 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스커버리 키트 향수 5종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이 아이리스, 요놈이 핵심입니다. 이 아이리스가 네롤리, 티모 페퍼, 제라눔, 매그놀리아, 자스민이 어우러져서 되게 깊은 향기를 낸다고 하는데 저도 지금 처음 맡아보는 거거든요. 한번 맡아볼게요.
오, 냄새 엄청 좋다. 헉, 대박. 한 번 뿌렸는데 벌써 이만큼 달았어요. 솔직히 이 향수가 50ml, 100ml짜리 향수가 아니라 샘플처럼 작은 사이즈라서 막 오래 쓰긴 힘들겠지만 산마노가 워낙 좋은 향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한 번쯤 써보고 싶었는데 매번 다 사기에는 너무 비싸고 매번 매장 가서 이렇게 시향하기도 좀 번거롭잖아요. 그런 분들은 말씀드린 이 아이리스를 포함해서 베스트셀러 향 4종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한 번씩 써보면서 아, 나는 이 향이 제일 좋구나 해서 매장에서 직접 50ml나 100ml짜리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아이리스 향 냄새 너무 좋아서 이거 대박이다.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멋진 이성이 싹 지나갔는데 흔들리는 바람을 타고 머리카락에서 이렇게 슥 이런 냄새가 나면 되게 심쿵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저는 이렇게 작은 용기에 들어있는 향수들을 여행 가거나 아니면 파우치에 넣어서 휴대용으로 보관하기도 해요. 출근할 때나 친구들 만날 때 정말 작은 사이즈니까 그냥 파우치에 넣어서 들고 다니면 되게 향기로운 핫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사이즈 향수도 판매했으면 좋겠어. 그럼 전 살 의향이 있거든요. 그냥 큰 거 하나보다 이런 작은 거 여러 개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판매해주세요. 보고 계시나요? 산마노 씨? 이 밑에 이제 서랍을 열면 오늘의 주인공 Z플립이 등장을 합니다. 뭐야 이 자그마한 이 금덩어리들은 <laughs> 싶은 게 몇 가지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 빨간색 성냥개비처럼 생긴 거는 페이퍼 인센스예요. 요즘 향나는 인센스 스틱 같은 거 많이 쓰시죠? 특히 서점이나 뭔가 내 방 아니면 절 이런 데서 인센스 스틱 펴놓으면 괜히 뭔가 무드도 있고 정서적인 안정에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인센스 스틱이 기존에 흔히 아시는 것처럼 스틱형으로 나와서 길게 막대로 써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페이퍼 인센스가 있는지는 처음 알았어요. 정확한 명칭은 페이퍼 인센스 카르타 다르메니아라고 하는데 그냥 인센스 스틱 종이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벌써 그 인센스 냄새가 난다. 그냥 그 인센스의 향이 배긴 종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역시 똑같이 불을 지펴서 태워서 향을 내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총 18장이 들어가 있고요. 불로 지피는 거기도 하고 너무 자주 쓰게 되면 호흡기에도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 쓰는데 18장이면 일주일에 한 번 썼을 때 4개월 이상은 쓸 수 있으니까 부족한 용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인센스를 쓰려면 인센스 홀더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위에 있는 이 금색, 금처럼 생긴 이 금덩어리, 이게 인센스 케이스고 이 안에 홀더가 들어가 있는데요. 페이퍼 인센스라 그런지 사용 방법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종이를 지그재그로 접고 홀더 위에 올려놓습니다. 케이스 안에 넣어서 불을 붙인 후에 불만 살짝 남은 상태에서 종이가 타면서 연기와 함께 나는 향을 즐기시면 되는데요. 출근하시는 분들은 그런 여유는 없겠지만 아침에 여유가 된다면 출근하기 전에 요가하거나 스트레칭하거나 저녁에 명상할 때, 제가 요즘 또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명상하고 있거든요. 기존에 생각하시는 그 스틱 인센스만큼 오래 가진 않거든요. 근데 그게 오히려 좋더라고요. 기존의 스틱 인센스는 이게 너무 길어서 이 인센스 스틱이 다 탈 때쯤, 다 썩었을 때쯤 되면 온 집안의 냄새가 진짜 너무 과하게 퍼지고 연기가 자욱한다거나 이게 냄새가 좀 과하게 나는 경향이 있는데 이 페이퍼 인센스는 딱 은은한 향이 돌 때쯤 끝나고 그렇다고 발향이 아쉬운 것도 아니고 발향도 좋더라고요. 확실히 이 태울 때도 좋지만 태우고 난 후에 그 잔향이 되게 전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퍼 인센스는 방향제로도 사용 가능하대요. 이게 구겨져도 상관이 없는 종이 재질이다 보니까 서랍이나 옷장, 가방, 파우치 이런 데 넣어두셔도 가방을 열 때마다 좋은 냄새가 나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또 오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산마노 clear phone case인데요. 투명 케이스인데요. 접었을 때 상단에 산마노라고 적혀 있어요. 뒷면에도 산마노 로고가 크게 탁 박혀 있는데 되게 깔끔해서 좋아요. 키링이나 가방에 매달거나 차키를 달 수 있는 이 고리, 이것도 같이 주기 때문에 들고 다닐 때 훨씬 편하고 괜히 내 핸드폰이 명품이 된 것 같은 느낌? 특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플립4가 골드 색깔이어서 이 산마노 로고도 핑크 골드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조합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스티커로도 꾸미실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저는 클리어 케이스는 클리어 케이스만의 매력이 있을 것 같아서 전 똥손이고 아 스티커는 안 붙여야지 했는데 이 스티커도 생각보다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 마음대로 개성있게 스티커 이렇게 착착 붙으시면 나만의 명품 핸드폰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느낌. 자, 그리고 미니어처 키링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딱 봐도 향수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진짜 향수인 줄 알고 그냥 작게 나온 미니 향수인가 보다 하고 막 이렇게 힘을 줬는데 안 열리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고리가 달린 미니어처 키링이었습니다. 키링이 세 가지가 있는데 말씀드린 이 향수 보틀이랑 작은 파우치, 그리고 산마노의 로고가 박혀있는 로고 참 미니어처 키링, 이렇게 세 가지 키링이 들어가 있어요. 세 가지를 한 번에 폰 고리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원하는 것만 걸어서 가방이나 차키에 달아도 예뻐요. 아, 그리고 꿀팁이 미니 파우치 키링 있죠. 여기에 이제 향수를 칙칙 뿌려서 향이 파우치에 배게 한 다음에 향낭으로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산마노 향수 칙칙 뿌려서 키링 달고 다니면 이렇게 핸드폰이나 차키 들 때마다 좋은 냄새가 나는 두 가지 토끼를 잡을 수 있겠죠. 맨 밑에 하단 서랍을 열어보면 큰 파우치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파우치가 생각보다 되게 커요. 사실 파우치가 이것보다 더 커지면 가방에 안 들어가고 그때부터는 휴대용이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휴대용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선에서 좀 큰 사이즈라서 화장품이나 액세서리 보관하실 때 좋을 것 같고, 이 파우치 상단에는 그 작은 샘플 용기에 담겨있는 향수, 그걸 보관하실 수 있고요. 아래에는 원하는 소품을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히스토리 북이랑 스티커가 들어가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 이렇게 언박싱하고 맨 마지막에 이런 종이 같은 거 들어있길래 설명서나 홍보 막 이런 건 줄 알고 버리려 했는데 한 장씩 뜯어서 엽서로 쓸 수 있는 산마노 포스터카드 엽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산타마리아노벨라 스티커가 있어서 클리어 투명 케이스에 원하는 스티커를 붙여서 개성있게 customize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와 이거 끝까지 날 실망시키지 않는구나 싶었던 게 이 마지막에 카드 할인 쿠폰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SKT 산타마리아노벨라 에디션을 구매하시는 고객분들에 한해서 15% 할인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벌써 다 정해놨어. 이걸로 뭐 할 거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트와이스 나연이 쓰시는 산마노 바디로션이 되게 유명해졌더라고요. 그거를 15% 할인 받아서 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Z 플립 SKT랑 손잡은 산마노 에디션을 보여드렸는데요. SK텔레콤 T 다이렉트 샵에서 사전 예약 신청으로 구매 가능하고 사전 예약은 8월 16일부터 가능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에디션을 구매하시는 고객분들에 한해서 산마노 15% 할인 쿠폰도 주니까 고민하다가 고민하다가 품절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금 사는 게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은 산마노의 협찬을 받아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지만 진짜 너무 예쁘고 와, 핸드폰이랑 향수 브랜드의 콜라보라니 진짜 미쳤다 싶어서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아까 제가 처음에 뿌렸던 이 아이리스 향도 되게 은은하게 이 좋은 향이 계속 남아있고 아 진짜 이거 무조건이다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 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